은퇴를 앞두신 우리 아버님, 어머님, 부업이나 재취업 고민하고 계시겠죠. 그런 분들 자격증을 이리저리 검색해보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인터넷에는 너무나 많은 정보가 넘쳐나고 정작 따고 나면 이거 뭐야, 쓸모없는 자격증도 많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시니어분들에게 현실적으로 도움이 될 만한 자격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냥 이름만 번지르르한 자격증 말고 내 상황에 딱 맞게 도전할 수 있는 자격증, 막내 아들이 다음 세 가지 기준으로 선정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실제 구인 공고가 존재하고 꾸준히 올라오는가? 두 번째, 60대 이상도 진입할 수 있는가? 세 번째, 이걸 내가 따기 위해서 체력적, 심리적으로 이 어려움을 감당할 수 있는가? 첫 번째는 전기기능사입니다. 평균 급여가 대략 300만 원 정도 되는데요. 중장년층에게 가장 인기 있는 자격증 중 하나입니다. 아파트나 공공시설의 전기관리 업무로 취업할 수 있고요. 청년층 진입이 적어서 시니어에게도 기회가 있습니다. 특히 워크넷 기준으로도 매달 수백 건 이상의 구인 공고가 꾸준히 올라옵니다. 자격증 취득까지는 보통 2에서 4개월 정도 소요되고 실기 시험 준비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공사 현장보다 시설 관리 쪽 진입을 추천드리며 체력 소모 또한 비교적 적은 편입니다. 이 자격증은 손재주가 있거나 기계 전기 기초에 흥미가 있는 분들께 적합하고요. 단 실기 시험이 다소 까다로워서 충분한 실습과 반복 훈련이 필요합니다. 폴리텍 대학 지역 직업훈련원 등에서 실습 위주의 강좌를 운영하고 있어서 실제 작업 환경을 익히기에도 좋습니다. 실제 사례인데요. 실제 아버님 친구분도 60대 초반에 전기기능사를 준비해서 아파트 기전기사로 취업하셨고 현재 7년째 근무 중이십니다. 격일제 근무로 월 300만 원대 수입을 유지하고 있고요. 듣기로는 70대 초반까지도 근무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사회복지사인데요. 평균에 따르면 급여가 약 260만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사회복지사 자격증은 구인 공고가 늘 3,000건 이상으로 취업처가 매우 다양합니다. 대졸자라면 1년 안에 온라인 수업과 실습으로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고 복지관, 요양원, 공공기관 등에서 일할 수 있습니다. 특히 어머님들께 인기가 높고요. 사람을 돕는 데서 오는 이 정서적 만족감도 크다고 합니다. 이 자격증은 사람을 상대하는 일에 보람을 느끼고 이 아픈 사람과 공감 능력이 있는 분들께 적합하겠죠. 다만 요양원 등 현장에서는 치매 환자 돌봄이나 거동이 불편한 분들을 상대해야 하기 때문에 이 정서적인 스트레스가 예상보다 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하루에도 여러 번 심한 언행을 감내하거나 감정적으로 무거운 상황을 반복적으로 마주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이 감정이 쉽게 지칠 수 있다는 점도 고려를 하셔야 되겠어요. 교육은 온라인 강의와 실습이 병행되고요. 대학 부설기관에서 운영하는 프로그램들이 신뢰도가 아주 높습니다. 최근 3년 동안 합격자 통계를 보면 50대, 60대 분들도 꾸준히 합격하고 계십니다. 실제 최근에 저희 이모가 당당하게 또 합격을 하셨죠. 2023년 기준으로 보면 50대는 3명 중 1명꼴 약 35%로 합격했고요.
60대도 4명 중 1명 정도 26%로 합격하고 있습니다. 3명 중에 1명, 그리고 4명 중에 1명, 이거 해볼만 하다, 그죠? 세 번째, 요양보호사 평균 급여 약 160에서 220만 원의 급여를 보장한다고 합니다. 요양보호사는 2주 내외의 짧은 교육과정으로 단기간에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고, 전국 대부분의 지역에서 요양시설 수요가 높아서 일자리를 구하기가 상대적으로 쉽습니다. 실제로는 고령자나 장애인을 직접 돌보는 일이다 보니 도움을 주는 일에 큰 보람을 느낀다는 분들도 많습니다. 또한 근무 환경에 따라 하루 3, 4시간 근무도 가능해서 시간도 유연하게 선택할 수 있죠. 이 자격증은 가족 돌봄 경험이 있거나 사람을 세심히 돌보는 데 익숙한 분들께 추천합니다. 다만 배변 처리, 목욕 보조 같은 신체 접촉이 많은 업무도 포함되고 있으며, 인지장애 환자들의 갑작스러운 행동이나 반복되는 요구에 감정적으로 소모되는 순간도 많아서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문화관광해설사, 지질공원 해설사입니다. 조금 생소하시죠? 평균 급여는 약 160에서 250만 원입니다. 관광객의 지역의 역사나 문화를 소개하는 해설사 직업은 말하기에 자신 있고 사람과 소통을 즐기는 분들께 아주 잘 맞습니다. 회당 4에서 5만 원 정도의 수당을 받을 수 있고, 근무 장소가 국립공원이나 유적지인 경우가 많아서 자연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특히 좋겠죠. 이 자격증은 은퇴 후에도 활동적인 사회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며 각 지역에서 주관하는 교육과정을 통해 자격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다만 해설사의 수요는 계절이나 행사에 따라 달라져서 일감의 연속성이 떨어질 수 있고 자격증이 있다고 해서 바로 취업이 보장되는 구조는 아닙니다. 다음은 조경기능사입니다. 평균급여가 약 220만 원 정도로 책정이 되어 있는데 정원을 가꾸거나 텃밭을 돌보는 데 관심 있는 분들께 조경기능사는 자연스러운 연계 자격증입니다. 시니어분들 중 정원 꾸미기를 평소 즐기셨던 분들이 실제로 이 자격증을 따고 공원 조경이나 지역 환경 개선 사업에 참여하는 경우도 많죠. 야외 활동을 즐기고 자연과 함께하는 삶을 꿈꾸는 분들에게 적합하고요. 시험은 실기 위주입니다. 실제 작업 경험이 있으시면 유리하겠죠. 다만 허리나 무릎이 좋지 않거나 오래 서서 일하는 것이 어려운 분들께는 이거 좀 부담이 될 수 있겠네요. 자, 막내 아들이 이렇게 여러분께 추천드리는 자격증 설명을 드렸는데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가봅니다. 자주 묻는 질문 Q&A 빠밤. 첫 번째 질문입니다. 60대가 너무 늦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닙니다. 100세 시대인데 이 자격증들은 실제 시니어 수강생과 취업 사례가 있는 자격증입니다. 이제 시작하셔도 전혀 늦지 않습니다. 배우기 어렵지 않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온라인 수강, 실습 중심 등 학습 부담을 줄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외우는데 어려움이 있다 하시더라도 이런 온라인 강의와 실습을 통해서 충분히 보충하실 수 있고요. 또한 시니어 맞춤 강좌가 있는 기관들도 많다는 사실, 경쟁률도 위에서 보셨듯이 그렇게 높지만은 않습니다.
자격증은 은퇴 이후 인생 2막을 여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아무거나 준비하시면 안 되겠죠. 괜히 시간과 돈만 낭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한 자격증 중에서 내 체력, 적성, 상황에 맞는 걸 하나 골라보세요. 그리고 작게라도 시작해보시면 분명 좋은 결과가 따라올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로 반응 좀 남겨주세요. 댓글이 없어서 요새 마음이 좀 힘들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